마음의 얼룩을 지우고 아픈 기억을 지워드려요. 우리가 더러운 옷을 세탁하듯이 마음을 그렇게 세탁할 수 있을까요? 그게 가능한 게 메리골드 마음 세탁소에서는 구겨진 마음을 다려주고 얼룩을 지워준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 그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어쨌든 거기 오는 사람이 대부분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상처가 많은 사람, 트라우마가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었겠죠. 이 상처는 연고로 바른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누가 뭐 충고한다고 받아들인다고 되겠습니까? 그게 약으로 되겠어요? 이렇게 수많은 상처가 반복될 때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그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방어 기제를 사용하려고 해요. 자꾸 어떤 일이든지 회피하려고 하고 자기 합리화에 빠져요. 또 남에게 뭐뭐한 척 쓸데없이 자기 자신을 위선으로 바꿉니다. 이런 방어 기제에 따른 이게 한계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피한다고 없어지겠습니까? 근본적인 대책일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오히려 내 감정을 마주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거울로 나를 보듯이 이 모든 것들은 내 마음에서 왔어요. 이것을 허물어야 돼요. 스스로 지금 감옥을 만들고 있어요. 저는 요즘에 무슨 산 밑에다가 아름답게 지어진 전원주택을 보면은 부러운 마음 일도 없어요. 저거 왜 이렇게 스스로 감옥을 만들지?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나의 연약함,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다 인정하고, 그럴 때 처음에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우리가 내 말하는 거, 노래한 거 녹음해서 들어봐요. 어떤 사람은 그것도 듣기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근데 자꾸 듣다 보면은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인정하게 돼요. 실제 내 모습을 인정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남이 볼 때, 남이 생각할 때 그런 나가 아니라 실제 나의 실상, 그거와 함께 해야 돼요. 내가 어디로 갈 거예요? 나를 대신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내 상처 있는 그대로 인정했다면은 이제는 그 안에 갇혀있던 수많은 상처를 만들었던 그런 원망, 분노 이런 것들을 다 내가 받아줘야 돼요. 내 새끼처럼. 언제까지? 다시 새살이 돋아나기까지 시간이 필요해요. 나를 케어해야 됩니다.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여기가 송정, 안목, 거기 갔다 오면서 찍었던 거예요. 이때 비가 살짝 왔거든요. 여기 밑에는 지금 비에 젖어 있습니다. 이건 경포 해변 부근입니다. 길가에 있는 이렇게 이슬을 머금은 것처럼 비를 머금고 있는데 이 모습이 너무 청조하게 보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